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의 내용은 지금 캄보디아 사태가 지금 일파만파 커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제주, 광주, 뭐 경상북도, 어, 충청, 충북에서도 뭐 세 명, 두 명, 또 두 명, 또 제주의 이십 대 청년은 비트코인을 주고 풀려났다는 지금 신고도 접수됐고요. 지금 이런 지금 상황인데 이 정부의 대응과 경찰청과 외교부, 또 행안부, 국무총리, 대통령, 안보실장, 위기대응센터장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당의 대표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황당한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경찰은 우리나라 땅에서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의 국기인 태극기를 들고 다닌 것을 막아버리는 이런 황당한 일도 있습니다. 이게 경찰의 역할 맞습니까? 그런데 우리 국내에서 또 국외에서 이러한 끔찍한 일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여기에 관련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게 문재인이가 만들어 놓은 폐단 아니겠습니까? 능력이 한계에 있는 경찰한테 모든 것을 집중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지금 치안이 완전히 망가지고 무너지고 있습니다. 국민의 아우성소리와 곡소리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정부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거대 여당이었던, 거대 야당이었던 민주당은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고 오직 조희대 대법원장만 주구장창 흔들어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부동산을 뭐 하겠다라고 용산의 대통령 비서실장, 국무총리, 여당의 대표, 원내대표는 낄낄대고 웃고 떠들고 지랄 염병을 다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캄보디아에서 지금 대한민국에서 곡소리 아우성을 치고 있는데 이자들은 웃고 떠들 그럴 정신이 있습니까? 지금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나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통령의 입에서 어떤 얘기를 했습니까? 사회적 참사, 유가족들을 모아놓고 국가에 의해서 국가가 잘못하면 국가가 책임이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국가가 책임지고 있습니까? 지금 국가의 존재가 있습니까? 캄보디아 현지에서는 그 사람들은 우리 국가가 무정부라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 무지막지한 자들한테 잡혀가지고 옴짝달싹도 못하고 있는데 캄보디아 경찰의 지침을 따른다는 이 아주 이 황당한 변명 도저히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제 능력 없고 실력 없으면 정권 내놓고 빨리 물러나야 한다 생각합니다.